자, 720의 모든 약수를 이렇게라고 한다고 했죠. 자, 봅시다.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 앞으로 진짜 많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특히 로그에서보다 지수에서 훨씬 더 많이 나올 겁니다. 한번 보시죠. 여기 볼게요. 이거 함수에서도 진짜 많이 했었죠. 내가 그리고 집합에서도 많이 가르쳤었을 겁니다. 오케이? 경우의 수에서도 가르쳤을 거예요. 720의 약수를요, 어떻게 찾죠? 친구들아. 약수 잘 봐. 약수는 이거 지금 고등수학 상황 이거 총정리하는 거에서 내가 한번 얘기를 했을 텐데, 약수를 인수로 보듯이 소인수 분해하는 거 기억해요? 저 720이라는 저 친구를요, 뭐 할 수 있냐면, 오케이? 뭐로 표현할 수 있냐면 약수 약수, 즉 인수 곱하기 인수로 표현할 수 있죠. 즉 1 곱하기 720 약수 약수예요. 숫자로는 약수지만 문자로는 인수가 될 뿐인 거예요. 이해해요? 똑같이 뭐가 돼요? 2 곱하기 360, 또 3 곱하기 240 이런 식으로 쭉 가겠죠. 근데 이걸 다 쓰기는 너무 힘들잖아요. 우리가 초등학교 때 이걸 다 쓰는 걸 해봤었지만 실제로 얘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만 안다면 이제 약수를 찾아낼 수 있겠죠. 결론은 약수를 찾는 것, 인수분해하는 것, 인수분해라는 건 나누어 떨어뜨리는 거. 그러면 720을 소인수분해합시다. 9, 8에 72죠. 그리고 10을 곱한 거죠. 맞습니까? 그럼 소인수분해할 때 9, 8에 70이니까 2의 3승, 그쵸? 3의 제곱, 거기다가 10이 붙어요. 그러면 10은 2, 5죠. 그래서 2의 4승, 3의 제곱, 5 이렇게 생기는 겁니다. 오케이? 이거는 소인수 분해하는 건 개인적인 취향이에요. 그러니까 존나 병신같이 그냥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해도 돼요. 오케이? 이거 갖고 뭐라고는 하진 않습니다. 오케이? 개인적인 취향을 존중할게요. 알겠죠? 하지만 9, 8, 70 남들은 이렇게 조금 빠르게 360에서 36에서 하는 경우도 있고, 오케이? 자기가 본인만의 그런 걸 정하세요. 자, 됐죠? 여기까지. 자, 보세요. 얘를 보면요, 이렇게 생긴다고요. 그러면 지금 인수분해하라고 했잖아요. 뭐 곱하기 뭐 나누어 떨어지는 거. 그럼 이걸로 만들어내면 되는 거죠. 오케이? 내가 뭐 곱하기 뭐로 만들 거예요. 그럼 이게 두 개 다가 약수가 되는 건데, 일단 얘가 정해지면 얘가 저절로 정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우리 이 약수 얘를 정하는 방법을 쭉 찾아봅시다. 1이 있을 수 있죠. 이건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면 2라는 인수가 하나도 없고 3이라는 인수가 하나도 없고 4라는 인수가 하나도 없는, 5라는 인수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런 상황 아니에요?
그 다음 여기에 2가 하나 있을 수 있죠. 왜요? 2 곱하기 나머지 거 쭉 쓰면 되잖아요. 통째로. 이거 말 알아듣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조합을 찾는 거라고요. 민성아 이거 봐야 돼. 너 이때 없었잖아. 여기까지죠. 이 5개의 조합에서 이 3개의 조합, 2개의 조합을 선택해내는 거죠. 그걸 여기다가 써내는 거 아닙니까? 이해해요? 저래서 약수는 저렇게 찾는 거예요. 알아? 어떤 병신이 쳐다만 보고 반응을 안 해요. 에이, 병신 같은 년. 됐죠? 이거 알아요? 반응을 해야죠. 모르면 모른다 이렇게 어필을 해봐요. 윙크 이런 거 해봐요. 윙크. 오케이? 괜찮아요?
선생님, 그러면 5C3 이렇게.
어. 아니요. 여기에 이 4개, 이 5개 중에 하나 고르는 거고 선택을 하는 거죠. 이 3개 중에 하나 고르는 거고 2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얘가 만들어진다고요. 이 네모가. 병신년아. 그 질문 하나 하는 게 힘드냐? 씨발 뻔히 모르는 거 아닌데 눈빛에 이미 마탱이가 갔는데. 에휴, 에휴, 똑같은 년들. 에휴. 다 됐죠? 됐어 여기까지? 다 알아들어요? 자, 계속 갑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를 찾아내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약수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공부를 했죠. 자, 지금 첫 번째 약수의 개수를 찾는 방법에서 그리고 약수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지금 공부한 거예요. 자, 정확하게 이거 알아야 돼요. 나중에 개소리하면 죽방 맞습니다. 알겠죠? 정말이에요. 나중에 분명히 미친 소리 할 거거든요. 오케이? 이거 약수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확실하게 알아요. 창재 너 알아 이거? 확실하게 알겠어? 오케이, 됐어요? 너 알아? 창준이? 또 알겠지. 시험 보면 모를 뿐. 됐나요? 이거 반드시 기억해두세요. 이거 수학 하 때부터 내가 설명한 겁니다. 얘가 뭐에 관련된 거예요? 약수의 개수를 찾는 방법입니다. 5, 3, 2. 잘 봐요. 우리 분명히 중딩 때 더하기 1 더하기 1 곱하기 더하기 1에서 다 곱했다. 그래서 약수의 개수를 찾았잖아요. 이유가 이거예요. 0승부터 시작해서 세져서 하나씩 더 더해지는 거예요. 약수의 개수 나오고 약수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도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정말이에요. 짧지만 이거 반드시 알길 바랍니다. 계속 가죠. 자, 약수의 총합을 생각해 봅시다. 자, 이것도 사실은 약수라는 걸 다 더하는 방법인 건데 잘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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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펼쳐지는 조합으로 만들어진다는 거죠. 얘죠.
아니 아침부터 존나 멀리 와서 멍 때리는 건 도대체 무슨 심보지? 얘기 좀 해봐 은서야. 어? 아침부터 존나 멀리 아침 일어나서 막 아 존나 좋아 씨발 이러면서 머리 감고 아침 존나 멀리 아 개춥다 오늘 제껴볼까? 이지랄 하면서 왔는데 왜 멍을 때리지? 존나 멀리 왔는데?
아, 아니에요.
아유 아유 나중에 니랑 똑같은 자를 나서 꼭 고통받아라. 자 됐죠 여기까지?
좋은데?
됐어요? 이거 봐봐요. 이게 약수의 총합을 계산하는 방법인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 전개해 보시라고요. 나오죠? 이렇게 전개해 보시라고요. 나오죠? 모든 약수를 다 새겨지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약수의 총합을 찾습니다. 두 번째, 약수가 만들어지는 모습과 약수의 개수를 찾는 방법, 그리고 약수의 총합, 그리고 이제 특정한 상황에서 약수의 배수를 찾는 겁니다. 예를 들어 잘 봐. 720의 약수 중에, 오케이? 720의 약수들 중에 9의 배수들이 있겠죠. 오케이? 우리는 봐봐요. 누굴 찾을 거예요? 이제 세 번째. 얘를 찾을 겁니다. 특정 배수가 되는 약수. 무슨 말이냐? 지금 쌤이 말한 대로 뭐 찾으라고요? 9의 배수. 누구 중에? 720의 약수들 중에 9의 배수가 되는 애들은 정해져 있어요. 이게 전부 다 여기서 나오는 총 5, 4, 3, 5, 3, 2, 즉 30개가 전부 다 뭐는 아니에요? 뭐는 아니에요? 9의 배수는 아니에요. 그것들 중에 누가 있어요? 9의 배수가 있어요. 그거 어떻게 찾는지 보여줄게요. 약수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라고 쌤이 말해줬죠. 여기 중에 하나 선택하고 여기 중에 하나 선택하고 여기 중에 하나 선택해서 그 조합으로 만들어내는 거라고 했어요. 기억했죠? 잘 봐요. 9의 배수는 3의 인수가 무조건 몇 개 있어야 돼요? 2개 이상 있어야 되죠. 오케이. 얘 선택하면 돼요. 얘는 얘밖에 안 돼요. 나머지는 아무거나 선택하면 되겠죠. 그래서 5 곱하기 2예요. 됐습니까? 잘 봐요. 내가 지금 9의 배수를 얘기했지만 이번에 이런 얘기를 해봅시다. 12의 배수인 약수들을 찾아보죠. 12의 배수를 하면 2는 무조건 몇 개 이상 있어야 돼요? 2개 이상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3은 무조건 몇 개 이상 있어야 돼요? 하나 이상 있어야 되죠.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건 3개, 이건 2개 중에 하나, 그리고 얘는 2개 중에 하나. 오, 존나 일찍 왔네.
귀에서 피난다.
귀에서 피가 난다고? 됐어요, 여기까지?
친구들 이거 다 알아들어요? 이렇게 선택하는 겁니다. 왜 얘가 3개 중에 하나여야 되는 줄 알아요? 2가 최소 몇 개 이상 있어야 되기 때문에, 2개 이상 있어야 되기 때문에. 3은 몇 개 이상 있어야 돼요? 1개 이상 있어야 됩니다. 얘는요? 관련 없죠. 그래서 막 세면 되죠. 됐죠? 이게 우리가 고1 때까지 배웠던, 오케이? 약수와 약수 관련된 문제들입니다. 여기서 지금 봐봐요. 이거 지울게요. 이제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죠? 뭐야, 누가 나 불렀어?
선생님 오늘 왜 그 슬리퍼 안 신으셨어요?
추워서 개새끼야. 자, 할게요. 자, A1, A2 해서 약수가 총 몇 개까지 나와요? 왜 20이죠? 아까 내가 뭐 잘못 계산했나요? 720의 모든 약수는 이거 A20이 아닌 것 같은데요. 자, 720이 뭐예요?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2의 4승 맞죠? 36이니까 36 곱하기 20 해도 2의 4승 3의 제곱 5의 5 하나 맞나요 이거? 45 아니지 80에 맞죠? 이거 맞죠? 이거 바꾸세요. 못해요 그러면. A20이 아니고 A30으로 바꿔주십시오. 알겠죠? 미안합니다. 됐나요? 이러면 모든 약수를 다 어떻게 하라고요? 다 써놓고 그거를 이렇게요. 로그를 씌워서 다 뭐 하라고요? 더하라는 얘기죠. 자, 진수끼리는 그러니까 로그의 밑이 같은 로그의 합은 진수끼리의 뭐예요? 곱이죠? 여기까지 모르겠는 거. 자, 이제 잘 봐봐요. 내 무식한 새끼의 끝을 보여줄게요. 이렇게 있으면 잘 봐봐. 쌤, 약수의 곱은 안 배웠어요. 그쵸? 그쵸? 약수의 곱 배웠어요? 안 배웠죠? 내가 뭐만 가르쳐줬어요? 약수의 생김새와 어떻게 생기는지와 약수의 개수와 약수의 합과 특정 배수가 되는 것만 가르쳐줬죠. 그쵸? 근데 약수의 곱은 배운 적이 없어요. 그러면 오, 여기서 틀려야겠죠.
그쵸? 잘 봐봐요. 어떻게 되는지 설명을 해볼게요. 우리 저 약수 A1부터 A30까지를 다 곱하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배운 적이 없는 거지만 실제로 잘 생각해보면 잘 봐봐요. A1부터 A30까지의 이 약수들 중에 인수 2를 하나만 가지고 있는 친구가 몇 개 있게요? 2의 인수가 한 개인 친구 몇 개 있게요? 친구들아. 이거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닙니다. 저 약수의 총 개수 중에 총 그 전체 중에 2의 인수가 한 개만 있는 숫자들이 총 몇 개 나올까요?
6개.
6개요? 2의 인수가 한 개인 거? 이유는요? 맞았어요. 진짜 같은 년아.
맞았어.
이런 이유로. 얘는 꼭 이것만 있는 거죠. 이거 하나만 있어야 되니까. 걔는 3의 0승, 3의 1승, 3의 2승. 어때요? 3개 중에 하나, 2개 중에 하나 아니겠어요? 즉 2의 인수가 한 개 있는 약수는 총 몇 개 나와요? 6개 나옵니다. 이거 말 알아들어요? 이해해요? 2의 인수가 2개 있는 친구는 총 몇 개 나오겠어요? 똑같이 6개겠죠. 2의 인수가 3개 있는 친구는 총 몇 개 나오겠어요? 6개 나오겠죠. 2의 인수가 4개 있는 친구는 총 몇 개 나오겠어요? 똑같이 6개 나오겠죠. 맞아? 어쨌든 근데 우린 여기서 얘네들을 다 곱할 거죠. 다 곱할 거죠. 그러면 2의 인수가 1개인 게 몇 개 나온다고요? 6번. 2의 인수가 2개인 게 6번. 2의 인수가 3개인 게 6번. 2의 인수가 4개인 게 6번. 이 얘기 이해해요? 어차피 얘는 다 곱하니까 그만큼씩 다 똑같이 늘어나면 되는 거잖아요. 알아들어요? 친구들아? 똑같은 이유로 이거 알아들어? 3의 인수가 한 개인 건 몇 개 생겨요?
몇 개 나오게요? 3의 인수가 한 개인 거.
10.
그렇죠. 5개 중에 하나, 2개 중에 하나, 10개 나오겠죠. 맞아? 3의 인수가 한 개인 게 몇 개 나온다고요? 10개. 3의 인수가 2개인 것도 당연히 몇 개겠어요? 10개겠죠. 알아먹어요? 그럼 3의 인수가, 아, 이번엔 5의 인수가 한 개인 건 몇 개 나와요? 15개 나오겠죠. 맞나요? 이걸 다 곱하면 약수가 만들어지는 거 아니겠어요? 이해하시겠나요? 이 말. 어차피 얘네들 다 곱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모든 약수들은 2의 인수가 한 개인 놈과 2의 인수가 두 개인 놈과 2의 인수가 세 개인 놈과 2의 인수가 네 개인 놈, 2만 보자고요. 2만. 어차피 다 곱할 거니까. 약수들은 다 곱할 거니까 2만 먼저 생각해서 쫙 다 곱해봐요. 어차피 다 곱할 거니까 2는 2끼리, 3은 3끼리, 5는 5끼리 곱해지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잖아요. 맞죠? 이거 말 알아듣겠습니까? 이렇게. 잘 생각해보시면 이거 별거 아니죠. 그리고 로그 5는 뭐라고 쓰기로 했어요? 여기서 로그 2의 5죠. 오케이? 로그 2의 5는 뭐라고 쓰면 돼요? 이거 밑변환 공식을 쓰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하면 거의 답 나온 거예요. 보세요. 밑변환 공식으로 10에 2죠. 밑을 10으로 바꾼 겁니다. 상용로그로. 이거죠. 내가 이거 어떻게 쓰라고 했어요? 이렇게 쓰라고 했죠. 외우라고 했죠. 오케이.